Ready, go!
공업사 아시죠? 내가 손대다 갖고 가면 따부린 거 아시죠? 예? 난 너무 착해. 제가 한번 이렇게, 어? 하드가 바깥으로 나와 있네요?
아니, 그, 다른 그 형이 하드에 있는 연- 뭐 자료를 빼려고 연결하다가 그 뒤로 안 되더라고요, 저는.
예. 예. 뭐, 다 손을 대갖고 오셨네요? 깔끔하게. 예? 손을 대갖고 오시면은 자동차도 그 공업사 아시죠? 내가 손대다 갖고 가면 따부린 거 아시죠? 예?
이거는 원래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 저 뭔지 모르겠는데, 이거는.
아, 이거는 이게 무엇이냐면요, 삼 점 영 유에스비 앞에 단자.
예. 예.
이걸 이렇게 놓은 건가요?
예, 이렇게 돼 있었어요.
일단은 이렇게 들어오나 화면이 안 들어온다니까 화면부터 확인할게요.
예.
갑자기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?
예, 갑자기 그랬어요.
왜 그럴까요? 돈 달라는 거지 뭐. 아. 선들은 일부러 이렇게 해놓으신 건가요?
아니, 이제 그 형이 이제 만지다가
예. 다 빼는데 이것도 다시 해드려야겠네요.
놓고, 예.
그죠? 손이 이렇게 돼 있으면
선 정리는 좀 해주세요.
그렇죠. 해드려야지. 돈 받아야 하는데 해드려야죠.
예.
일단 화면이 안 나오시네요.
네.
그죠?
저희 집에서도 이랬어요.
그래요?
예.
왜 그랬을까요?
선, 알면 제가 고쳤겠죠.
어? 이제 수술을 한번 해볼게요.
예.
안에 여기는 제가 이제 이렇게 지금 돼 있잖아요.
예.
깔끔하게 또 해드려야 할 거 아니에요.
예.
돈 받는데.
예.
그죠? 이왕이면 그래야 기분이 덜 나쁠 거 아니에요. 이건 다시 하실 수 있는 작업이 아니세요. 본인이. 이거는 새로 지금 다 하는 거랑 똑같아요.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세요. 이왕이면 깔끔하게 쓰셔야죠.
네.
그죠? 일단 제가 뺄 건 빼고, 선들은 차후에 제가 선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일단은 나오는 게 나와야 할 거 아니에요.
예.
그죠? 예.
얼마나 걸려요?
저도 이제 하나만 해보고 손 작업하고 뭐 하면은 그래도 대충은 삼, 사십 분은 걸리겠죠?
그러면은,
근데 일단은 나오나 안 나오나부터 봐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. 왜냐면 이 주인 없을 때 고장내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그죠?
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하고 갔다가 와요.
이제 선작업하고 그러면 이제 끝나 가져가시면 되죠. 돈 주시고. 뭐 불편한 사항 있으십니까?
기본적인 것만 일단 해보고 시행을 할게요. 예, 예, 예. 그런 적이 없는데 뭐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세요. 뭐 메일을 보내주고 메일 없어요, 저요.
안 나오나 봐.
기다려 보세요. 이제 하나씩 하나씩 뭐가 맛이 갔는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. 음, 메인보드는 정상이고 나오네요. 나오죠?
예.
램이 죽었는지 볼게요.
예.
이게 다 나오는 거니까. 네? 됐죠?
예.
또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는 거예요.
예.
아, 난 너무 착해. 자, 나오기를 비세요.
안 나온다.
안 나오네.
그죠? 예. 원인을 아셨죠?
예.
예. 오백 원입니다.
여기가, 여기가 고장 난 거야?
음.
오백 원 추가됩니다. 원인을 알려드렸으니까.
<laughs>
자, 눈으로 확인하니까 시원하시죠?
예.
예. 설명이 필요 없어요. 이렇게 잠깐 보고 가시면 돼요.
아, 바로 갖고 오면 되는데.
예.
좀 막 둘이서 막 머리 싸매고.
자, 예. 됐죠? 안 나오죠?
예.
이 슬롯이가 죽은 겁니다.
예.
이 슬롯이가, 이건 하나 챙기시고, 뭐 줘주시면 감사하고, 교체하실게요?
보드를, 예.
그게 낫겠네요. 음.
이것도 써야 되니까,
네, 파, 팔기가
예, 요것도 쓰는 보드,
많이 쓰거나 이백오십으로, 아, 백이십, 이거는 좀 부족해가지고,
예, 용량은 백이십 원 부족하죠.
예.
게임을 하려면은 최소한 이백오십 원 껴야 돼요. 뭐 이거 다 빠졌네? 이거 없네?
어, 이거 안 건드렸네.
밑에 이거 장착할 때 당시에 그냥 없네요. 훌륭한 분이 해가지고 모르겠는데. 여기도 없잖아요. 이게.
그러네요.
어?
볼트가 없네.
딱 네 개만 꽂은 것 같은데. 예.
어땠어?
예?
내가 한 게 아니라 모르죠, 이제.
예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돈 받는데 잘해드려야지.
예.
에이. 공짜면 안 해드리죠.
안녕하세요.
예.
들어가세요.
자, 선들을 다 뒤쪽으로 샥 다 커트해 보겠습니다.
커버글스도 안 쳐진 상태에서 그냥 하셨네요. 음, 아주 쉬워요, 이거는요. 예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걸로 발라주고 있습니다. 여기가 좀 맞을 것 같은데. 손님이 아까 가져온 거하고 정반대로 이렇게. 아, 사타선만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, 여기 또 이렇게 그 가운데 있는 게요. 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그래도 뭐 됐죠? 예. 자, 한번 까겠습니다. 예. 아, 프로그램을 깔고 있습니다. 세팅 다 끝났고요. 안에 약간 내 기분은 안 좋아요. 사타선 이게 이거 이 가운데 꺾인 데 있어요. 아주 불편해. 안 했으면 더 이쁘게 됐는데 여기에 이게까지 한계예요. 자, 화면 잘 나오고 프로그램 자동으로 잘 깔리고 있고요. 잘 나옵니다.
Uh, yeah. Bring you up. Yeah, come on.
털털했던 나를 확 바뀌게 한 건 너. 나를 거울 앞에서 서성이게 만들어버린 너. 예전엔 화장도 안 하고 대충 입던 나인데 이젠 어울리는 옷에 관심이 더 생겼어. 너에게 잘 보이려 화장을 하고 뭘 입을까 고민을 하는 나. 예뻐지고 싶어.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만 보게 하고 싶어. 다른 곳은 보지 마. 예뻐지고 싶어. 더 빠져들도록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게 예뻐지고 싶어.
친구들이 나보고 변했다고 말을 하며 나를 비웃고, 근데 나도 내가 변할 줄은 몰랐어. 너 때문에 내가 변할 줄은 몰랐어. 어. 예뻐져라 예뻐져. 너만 내게 빠져들 수 있게 예뻐져 예뻐져. 어. 예뻐져라 예뻐져. 그 누구도 다가올 수 없게 예뻐져. Yes, come on.
지금도 네 모습.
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.
안 좋아한다고. 왜 누르냐고. 눌리마. 야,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. 알았어? 응? 아주 피곤해. 잘라, 잘라, 그냥.